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도전이었다고 포기하려던 찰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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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늘 아침은 나에게도 특별하다. 민물낚시에 도전하기로 했기 때문이다. 대상어종은 다름 아닌 뱀장어.
야, 저 위에는 많겠는데. 절로 진입할 수 없을까?
이 대낮에 무슨 뱀장어를 잡을까 의구심이 들만도 하지만은 뉴질랜드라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나는 내 마음에 주문을 걸어본다.
야, 이거 밀림으로 가는 것 같다. 밀림으로 낚시 가는 것 같다. 야.
어렵사리 포인트에 도착하자마자 전갱이류로 미끼를 만든다. 뱀장어는 야행성으로 낚시는 초저녁부터 자정 때까지가 골든타임이다. 우리나라에서라면 상상도 못할 대낮에 뱀장어 낚시. 무모한 도전이 될지도 모르지만은 나는 뉴질랜드니까 하는 마음으로 불가능에 도전하고 있다. 얼마나 기다렸을까?
왔어, 왔어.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니?
아, 미끼 따먹고 도망간 것 같은데? 아, 미끼 따먹고 도망간 것 같다.
불길한 예감에 채비를 걷어본다. 다행히 미끼가 살아있다. 이건 분명 잔고기의 소행.
야, 큰 게 아닌데. 아주 한 번만 탁 치고 가버리네.
내가 목표로 하는 건 우리나라에서는 매우 드문 종인 무태장어다. 그것도 2m가량 되는 무태장어가 이곳에 있다는 소문을 들었으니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 일. 운이 좋으면은 대물장어를 만나는 행운을 맛볼 수도 있으니 말이다. 하지만 별반 반응이 없다. 나는 마음에 드는 포인트를 발견했다. 뱀장어의 포인트는 강이나 수로 하류권, 물 흐름이 약한 만곡진 곳, 보 위쪽, 저수지의 무너미 근처의 석축 등에 형성된다. 과연 이곳에서 뱀장어를 만날 수 있을까? 이번에도 전갱이류의 생미끼로 수중 암반지대를 조심스레 공략해보는데
없어, 없어. 가능이 없어.
말 그대로 무모한 도전으로 끝나고 말까? 이쯤 되니 의구심만 든다. 시간만 낭비한 걸까? 안 되는 도전이었다고 포기하려던 찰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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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정말 입질이 왔다. 드디어 바다에서 민물로 올라온 순수 장어를 만나게 되는 걸까? 녀석은 굉장한 마력으로 토종 낚시꾼의 혼을 쏙 빼놓는다. 아찔한 사투 끝 드디어 뱀장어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너무 꿈 같아 말도 안 나온다. 너무 기쁜 나머지 자꾸 웃음만 난다.
와, 진짜 대단합니다. 이 세상에 <laughs> 한낮에
믿기지 않지만 정말로 80cm급 대형 뱀장어가 내 손 안에 있다.
뉴질랜드 민물장어입니다. <laughs> 와, 대단합니다. <laughs> 어떻게 말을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세상에 계속 하는 이야기지만 세상에 저녁도 아니고 낮에 어떻게 이렇게 큰 게 잡히는지. 와, <laughs> 감사합니다. 오, 이놈, 이놈.
뉴질랜드의 기적을 맛봤으니 나는 좀 더 욕심을 내보기로 했다. 석축 지형에서 더 큰 씨알의 장어를 유인해볼 작정이다.
여기가 큰 바위가 이래 있어서.
자갈이나 바위돌이 많은 일명 바닥 지형이 험한 곳이라면 뱀장어를 기대해도 좋은 포인트. 야행성 어종이기 때문에 불빛이나 소음에 굉장히 민감해 나는 최대한 숨을 죽이며 녀석을 공략하고 있다. 하지만 입질이 없어 채비를 거뒀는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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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싸. 됐습니다.
두 번째 기적, 뱀장어다.
아, 야, 이건 뭐 아까하고 뭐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아, 아까보다 거의 비슷한 사이즈 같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기분이 이런 것일까? 행운이 불여일견이다.
아, 최고입니다. <laughs>
존재만으로도 엄청난 에너지를 전해주는 녀석이다. 두 마리의 대형 뱀장어로 행복 충전 100%. 고마운 마음으로 나는 녀석을 다시 자연의 품으로 돌려주었다.
살려는 드릴게.
헌데 녀석은 쉬 내 곁을 떠나지 않으며 주위를 맴돈다.
그 중도 연기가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laughs> 미안. 쏘리.